이 공사를 대대적으로 한 집이라 후식이 아까운데.
요것만
네, 살살살살 해주세요. 요거 나오세요.
철거가 살살살살 돼?
살살살살 해주세요. 걱정이에요, 걱정. 한 점심 이후 한 두 시까지는 소음이 어마어마하거든요. 육체를 다 걷어내기 때문에. 윗집, 아랫집 고통스러움을 다 저한테 이렇게 전화해서 호소하기 때문에 맨날 죄송하다고 죄송하다고 이렇게밖에 말 못하지만 <laughs> 진짜 너무 저도 힘들어요. 철거 소리가 들리십니까?
뭐 하는 거야?
뭐 하는 거긴 우리 반장님도 한번 유튜브에 출연하셔야죠.
안 돼?
얼굴 팔려서?
네.
어차피 모자이크 처리합니다. 몸, 몸집만 나옵니다. 몸집. 현장 하나 마감치고 그리고 오늘 공사한데 제가 아까 마감 때 못 봐갖고 퇴근 시간 때 못 봐서 이제 반장님들 어느 정도 해놓고 갔는지 확인하려고 지금 밤 아홉 시에, 밤 아홉 시에 지금 확인하러 왔습니다. 제가 현장에 없다고 적당히 하면 이제 문자 날립니다. 생각보다 오늘 일을 조금 하시고 가셨네요. <laughs> 내일은 오늘 것까지 다 해주세요. <laughs> 아마 징그럽다 징그럽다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어, 예, 주어진 예산이라는 게 있고 공사 기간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반장님들 제가 들도 볶아도 너그러운 마음으로 받아주시길 바랍니다. 이 구독자분들이 대부분 우리 반장님들이시더라고요. <laughs> 난 누가 그렇게 구독하나 했더니 다 우리 팀들이었어. 안녕하세요. 아, 사실 너무 지금 또 다른 현장에 일하다가 와갖고 좀 상태가 매우 안 좋지만 <laughs> 저를 보지 마시고 네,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는 현관인데 바닥이랑 벽을 전체 타일로 마감을 했어요. 저는 이렇게 현관벽을 할 때는 굉장히 큰 타일을 주로 쓰고요. 색감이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너무너무 예쁜 분홍빛 베이지입니다.
굉장히 여성스럽죠. 현관은 모루유리로 해서, 예, 사실 밖이 멋있어갖고 투명으로 해도 되는데 일단 이 집은 모루유리로 해서 조금 더 클래식하게 했어요. 안쪽은 주방인데 이쪽이 전기 배전함이 있어서 이쪽으로 냉장고를 옮기기가 좀 많이 힘든 구조거든요. 화이트에 굉장히 잘 어울리도록 타일을 골랐는데 어, 너무너무 예쁘지 않습니까? 돌 간지인데 굉장히 연한 타일이에요. 어, 너무너무 이제 찾기 힘든 타일 중에 하나거든요. 이제 이태리 타일입니다. <laughs> 제가 왜 이태리 타일을 좋아하는지 아시겠죠? 이태리 타일을 지금 화이트 싱크대랑 매치를 했는데 깨끗하고 좀 고급스럽게 보이죠? 그리고 이 집의 포인트는 여기는 이제 욕실, 안방 욕실을 파우더 룸으로 만들었습니다. 짜잔! 너무 예쁘죠? 너무 예뻐요. 컬러감이 나올지 모르겠어요. 근데 이 테라조 타일이 지금 다른 업체에서 전량을 사가버려서 지금 이 집이 마지막 시공이 돼버렸어요. 네, 아쉽습니다. 수전도 화이트로 맞췄고요. 여기는 제가 확장을 권해드리기는 했는데 폴딩 도어 하고 싶다 하셔서, 네. 폴딩 도어 이렇게 문처럼 얘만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쓸 수도 있고요. 좀 더 개방감 있게 보시면 제가 또 시공을 얼마나 정성 들여서 했는지 단지를 완전 정확하게 맞추기 위해서 이 바닥을 전부 다 철거를 하고 다시 수평을 잡고 다시 맞춘 거예요. 단차가 예, 굉장히 딱 맞아 떨어지죠? 그러니까 확장한 효과를 낼 수 있을 정도로 두 개의 높이가 똑같아요. 이 집은 가장 기본형이고 가장 많이 하시는 투베이 삼십이 평인데 이런 구조는 제가 공사도 되게 많이 하고 저는 이십오 년 이상 아파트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이런 구조들이 다 이십 년 넘은 아파트들이거든요. 아침부터 뛰어다니고 좀 아침에 일도 터지고 막 그래서 지금 약간 기진맥진해 있는데 다 저는 촬영을 못할 줄 알았어요. 근데 촬영을 하게 돼서 너무 지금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. 네, 감사합니다. 예쁘게 보셨나요? 우리 현관 다시 한번 보면서 갈까요? 다음 현장에서 만나요.